호빵 갈게요. 그냥 다 죽여. 라인 죽여, 라인 죽여. 할만해. 라인 왼쪽으로 밀칠게. 오, thank you. 계속 터치해야 돼, 터치해야 돼, 터치해야 돼. 화성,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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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성 말고. 네, 안녕하세요. 기복왕입니다. 오늘 새로운 소식이 있었죠. 체험 모드에 몇 가지 패치가 있었죠. 근데 그중 전술 조준경이 조준 보정보단 조금 유용해진다. 그거를 설명하려고 했는데 게임이 잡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층으로 갈 준비할게요. 하나, 둘, 주방. 뒷라인 싹 밀게.
아, 힐 밴.
오케이. 얘네 heal 못 받아.
개딸피, 겐지 개딸피.
오, 밀게요. 맥크리 우리 쪽으로 한번 배송해볼게.
넌 못 지나간다.
맥맥맥.
어이.
Good. 윈스턴 뛰면은 그냥 내가 역으로 뛸게요. 거기.
오케이, 오케이. 아닌가.
뛰었다. 가볍게. Good. 위도 지금은 정면에 있어요. 정면에. 조심해. 2층 거기 딜각이야.
어, 우리 한조 내려갔다.
오케이, good.
아이고.
쭉쭉쭉. 괜찮아.
수박 없다.
Good. 좋아, 아주 좋아. 바람직해. 어? 잠깐만, 너도 19kill이야? 나도 19kill인. <laughs> 뭔 19kill에 3명이 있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기복왕입니다. 언제 돌아왔잖아, 어? 내가 여기 있는데, 어? 내 인생이 이 호라이즌보다 못하다. 너네 내가 복수한다. 너 누구야? 너 who are you? 너 누구야? Who are you? 너 누구야? Who are you? 너 죽어, 너 죽어, 너 죽어! 예! 오야. Holy shit. 좀 기다렸다가 일로 갈 거예요. 왜? 그러면 이렇게 빠지니까. 이것이 jump pack. 오케이? 오. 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어제 넌 누구야? 어, 그래. 내가 저 어이? 어이? Oh yeah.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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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이? 아! Nice!
오, 나이스. 여러분, 뇌절이 뭔지 아십니까? 뇌절은 차크라의 전기 속성을 부여해서 한 번에 차크라를 실체화해서 아! 차마 이걸 경쟁에서 하지 못하고 뇌절. 뇌절! 너 내 친구가 아니야. 당첨. 돌아 돌아 돌아. 직원 바퀴 돌아. 뇌절을 위해서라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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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이것이 바로 합동 가무이. 저리가. 난 뇌절의 신이라. 아, 카무이! 아! 이거 나중에 편집 어떻게 하냐? 아니, 생각을 하고 지르란 말이에요. 편집 어떻게 하라고? <laughs> 와봐. 와봐, 이 자식아! 아! 아! 됐나? 응, 안 돼. 아! 에이. 아! 네가 왜 네 동생이야, 임마! <laughs> 라인이 돌진하면 나도 같이 돌진할 거야. 아! 아! 둠피는 경쟁에서 하면은 다른 의미로 안 될 것 같아요. 이 소리를 팀볼 어떻게 내냐? <laughs> 안 돼, 이 자식아! 넌 궁을 쓰지 못해, 이 자식아!
너니?
<laughs>